지난 이야기 우리는 아주 평화로운 시간을 보냈다. 그렇게 나쁜 애들도 많지 않았다. 계속 이렇게 평화로웠으면 좋겠다. 가보죠.
먹을 거야.
소행성 몰라요. <laughs> 가지고.
내 자금 가지 마.
아, 야, 빨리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아.
안다.
있을 수도 있잖아. 오, 야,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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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얘들아, 내가 기다리라고 해.
음, 음. 아이, 꼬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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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박.
일어나 빨리. <laughs> 우후.
<laughs> 우와, 가자! 폭탄이다!
엄마, 오 분만 더 할게요. 일어나. 이 빨리 기다려. 오, 오.
가샤. 어째?
엄마, 오 분만 더 자요. 야르르 가보자.
넌 엄마가 아닌데.
그치?
내가, 내가 먹어야 된다고. 어, 나 얘 먹을래.
야, 오, 그래.
에, 아잉.
아야, 그냥 나한테 줘. 나한테, 나한테 줘.
알았어.
아,
안 돼. 잠깐만, 다시 할래. 다시 올라가야지.
아야, 빨리.
내려가고. 얘 먹을 거야.
으, 으, 으.
음, 냠냠냠.
가자.
거미도 참 맛있다.
너만 가면 돼, 빨리.
냠냠.
너만 가면 나도 온다는 말씀.
야, 거미끼리 싸우기다.
너만 가면 나도 온단 말씀. 이거 완벽한 꼼수인데?
찌찌찌찌찌찌찌찌. 짜자자자자자자. 맛있군.
오, 저렇게 한 번에 죽일 수도 있구나.
짜자자자자.
야. 오, 빨리 너만 가면 돼. 너만 빨리 가.
짜자, 짜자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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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얘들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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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뛰어라, 뛰어.
자, 이제 내가 한 이 부분 이거 다 내 거. 야, 제 친구 하나 해줘. 쟤 그냥.
나 말고야. 음, 누구랄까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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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래, 걔.
아니야, 예스.
아, 폭탄도 세. 그래.
그러면 나 거미줄로 좀 차. 짜.
얘들아, 그죠?
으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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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짜. 잠 여기 어디야? 아.
아, 우리 다시 돌아온 거야.
나가 이래. 이거 어떻게 하는, 아, 이거구나. 저, 누구?
제, 제 폭탄놀이.
폭탄돌 세다며.
그리고 전기도 버려.
정인 내가 어, 버려.
정인 너가 먹어, 그냥 그럼. 아, 돌은 먹지 말자.
에이, 꼴박.
돌은 사실 좀 별로야.
맞아. 아, 근데 돌 센, 세다는 건데.
아니야, 괜찮아.
겨, 비키라고.
가자.
아, 먼저 가면 어떡해.
히히.
이, 너,
야, 빨리 또, 또 이거 있어.
어, 이거, 이거 없애.
으, 으, 으. 야, 또 그 녀석이야. 또 그 녀석.
안녕하세요.
또 그 녀석.
오, 이 사람이 꽤 신기해 보이네. 오, 짜짜짜짜짜.
아다다다다다. 자자자자. 아, 아.
야, 이거 막아야 돼. 어, 아, 이거 안 되네, 나.
엄청 빨리 주는데?
오, 오, 야, 빨리, 야, 비켜.
우와, 예뻐 조심해.
아, 어, 뭐야.
아야, 맞아, 이거.
야, 이럴 때 빨리 해야 돼. 이렇게, 어, 자기 멋있는 척 할 때.
음.
오, 야, 빨리 라바. 아, 핫, 핫. 랄랄라, 라바.
찌찌찌 치킨.
아니, 라, 랄랄라, 라바, 위위위, 스키, 나무.
우와, 좋다.
어, 불쌍해. 앞으로 가면 되나? 뭐야, 이거?
우와.
뭐야, 이거? 뭐야? 누가 보낸 거야?
왜 안 끝나죠? 원래 끝나는데.
그러니까, 어, 야, 불 좋다는 얘기야. 불, 빨리 나한테 불 줘, 나한테.
뭐야. 싫어.
얘들아, 손 들어. 너도 손 들을 수 있지 않아? 쟤 또?
그럼 우리 좌표가, 오, 뭐야.
어? 뭐야?
아, 이 할아버지.
하, 할아버지? 할아버지?
하, 할아버지 눈 안 보여요.
할아버지가
눈 좀 치워주세요.
이그드라실 뭐 어쩌고 저쩌고?
할아, 손자랑 할아버지 되게, 우와.
오, 와, 완전 세잖아, 할아버지.
아, 이게 뭐야. 아우, 아우, 아우.
할아버지가 역시 훨씬 세군요. 근데 위에서 공격하면 할아버지 또 많이, 할아버지 죄송해요.
어, 잠, 어, 잠깐만, 잘못했, 어, 잘못했어요. 잘못했어요. 탭, 탭, 탭. 그럼 내가 먹어야 돼. 에, 이거.
여러분, 할아버지에게 겸손히 대하세요.
야, 나 피 진짜 없는데 어떡함?
으야! 이렇게 멋있는 척 할 때
옆에 내 피 진짜 없어. 미안해.
아니야, 근데 빨리 우리도 없어.
아, 또.
괜찮아.
괜찮아, 그냥 같이 죽으면 돼. 죽을 때 차라리.
아야, 빨리 죽지 마. 넌, 넌 죽지 마. 야, 빨리 넌 죽지 말라고.
나 살려줘. 포비 날 살려줘.
야, 진짜.
살려달래. 나이스.
다시 죽은 거야?
아, 응.
할아버지 죄송해요.
할아버지한테 잘 대해야 합니다, 여러분.
겸손히. 역시 소행성이어서 조금 작구먼 스테이지가.
짜! 응.